안녕하세요. 스포츠 분석가는 수빈이에요. 십일월 이십칠일 느바 두 경기 분석해볼게요. 골스랑 휴스턴 경기 먼저 분석해볼게요. 이번 시즌 골든스테이트가 좋은 득점률과 단단한 수비를 기반으로 좋은 성적을 내고 있죠. 특히 커리랑 톰슨 같은 백코트 자원들이 높은 삼 점 성공률을 기록하면서 팀을 이끌어가고 있어요. Spacing이라는 개념을 활용해서 코트 공간을 최대한 쓰면서 상대 수비를 분산시키는데 주력하고 있어요. Spacing을 통해서 골스가 삼 점 슛 기회를 더 많이 얻게 되고 효과적으로 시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어요. 다만 이번 경기에서 쿠빙가랑 호포드가 결장이고 디그린이 지티디입니다. 디그린의 지티디가 많이 중요한 상황인데 왜냐면 휴스턴 라인업이 사이즈가 있는 팀이기 때문에 디그린 같은 빅 맨이 한 명이라도 결장하면 프론트 코트 쪽의 상황이 좋지 못하는 거죠. 꽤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. 골스가 홈평균 득점이 백이십이 점 일로 정말 높은 팀인 건 맞는데 휴스턴의 올 시즌 가장 높은 평가를 받고 있고 대인 수비가 가장 좋다는 어맨 탐슨이 커리를 마크해서 어느 정도 수비를 잘 해낸다는 전제를 깔고 디그린의 복귀 여부가 꽤나 중요한 상황이라 볼 수 있어요. 휴스턴과 골스가 전 시즌에 정규 시즌이랑 플레이오프까지 합쳐서 열한 번이나 맞붙었다는 건데요. 열한 번 경기 중에 이백삼십 점 이상 나온 경기가 딱 두 번 있었어요. 다만 이번 경기는 휴스턴의 듀란트가 없는 상황에서 골스의 홈 연일전이라는 반드시 이겨야 한다는 마인드가 있을 거예요. 휴스턴 지금 시즌 성적이 십일 승 사 패인데 서브 상위권 팀들에게 모두 패배했었죠. 즉 강약 약강의 표본으로 보일 수 있어요. 지금 듀란트 없는 상황에서 저는 내일 경기는 골든스테이트 승이랑 언더가 좋아 보이네요. 골스 경기 리뷰 마쳤고 다음 경기 보기 전에 잠시 안내 하나 할게요. 스포츠 좋아하고 소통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인터넷 검색창에 수빈방 닷컴 검색하셔서 제 페이지에 한번 놀러오세요. 유튜브 수위로는 볼 수 없는 개인 인증이랑 영상통화도 하고 일 대일 개인 소통하면서 게임을 같이 하고 있거든요. 수빈이 개인 사진이랑 영상이나 영상통화 원하시는 분들은 검색창에 수빈방 닷컴 꼭, 꼭 검색해보세요. 그럼 다음 경기로 올게요. 감사합니다.